안녕하세요. JK 오주이정입니다. 여러분, 이게 뭐야 했지요? JK 오주이정을 풀이하면 JK의 오늘의 주식 2분 정리라는 제목을 좀 간략히 해본 것이니 참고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을 들으면 세 가지 확실한 이득이 있습니다. 첫째, 왜 코스피가 내려갔는지 바로 이해할 수 있고요. 둘째, 내일 내 계좌가 파란색인지 초록색인지 미리 대비할 수 있고요. 셋째, 친구들에게 나 주식 좀 아는 사람이라는 소리까지 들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 지수는 3471.11로 마감했습니다. 에이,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왜 말해 하실 텐데 이게 주식판에서는 인생의 희로애락만큼 소중합니다. 하락의 주요 원인 뭐냐? 첫째, 글로벌 금리 인상 우려. 둘째, 외국인 투자자의 차익 실현. 셋째, 삼성전자 배당 기대감이 오히려 조정을 불러왔다는 점입니다. 아이러니하죠? 돈 줄게 했더니 오히려 주가가 휘청휘청. 그렇다면 내일의 투자 대책을 너무 단기 변동성에 흔들리지 말고 배당과 실적을 동시에 고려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특히 삼성전자 같은 핵심 종목은 흔들림 속의 기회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오늘 결론은 간단합니다. 내일은 공포 대신 배당을, 불안 대신 현금을 챙겨라. 이상 JK의 오늘의 주식 2분 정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하셔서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 모두가 빠지는 날이 없이 챙겨야 훗날 큰 자산의 정들이 될 수가 있으며 여러분의 주식 계좌를 빨간불로 만드는 첫걸음이 됩니다. 아울러 저녁에는 초선이의 가장 간단한 오늘 주식 분석 초가간 5주분 전 시간이 있으니 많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